안녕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네, 메리 크리스마스 되세요.
네. 네네.
네, 김봉 이사님. 저희들이 또 많은 분들이 오븐 케이크 말고 밥통 케이크를 만들어 달라 그래가지고.
음, 네. 음. 왜냐면 편하게, 그리고 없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네네네. 그리고 오븐 쓰기가 불편할 수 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밥통 케이크를 마끼아또, 마끼아또 프로틴을, 네.
음. 아, 제가 어제 마끼아또를 넣었어야 되는데, <laughs> 초코만 넣어가지고, 네, 맞아요.
어, 어, 어. 네, 그래서 오늘 또 크리스마스여가지고 저희들이 이렇게 조촐하게 케이크를 좀 만들어 봤는데 성공적으로 만들어졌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항상 감사합니다요.
네. 감사드립니다, 항상.
네, 정말 저희들 이 영상 방송 늘 봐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눌러주신 분들께, Sunrider 가족 여러분께 김봉희 사장님 한 해 동안 인사 한번 하시죠.
음, 음, 네. 네. 음.
한 해 진짜 탈도 많고 진짜 다사다난했다 했, 했지만 가장 기억에 남는 해일 것 같아요, 살면서.
네. 네. 그러니까, 그죠?
그렇지만 진짜 Sunrider 드시면서도 운동하시면서도 이것저것 긍정적으로 이렇게 건강하게 한 해를 잘 대부분 마무리 잘 하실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네, 그래서 너무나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요. 네. 그런 밖에 할 게 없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 자리를 비롯해서 정말 Sunrider 가족 모든 여러분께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음, 네, 네,
또 이렇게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정말 가정에 정말 행복하기만 하를 저희들이 기원하면서 저희들이 오늘 감사한 마음으로 케이크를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정말 가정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늘 저희들이 네 기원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김봉희 사장님, 저희들 너무 먹고 싶죠?
네네. 아유, 너무 길어요.
저기, 네네, 저기 그게 아니라 광고 한마디 해주시죠.
네. 교장님이 훈화 말씀도 아니고, 네. 아, 광고요?
저희들이 네, 네,
네, 저희가 이제 항상 이제 영상 앞이나 뒤에 광고가 나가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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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리밍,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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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십이월 이십구일 오후 여섯 시. 네, 저희가 실시간 스트리밍, 네, 이천이십 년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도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을 맞이해서, 그래서 신, 뭐 새해 소망이나 아니면 이천이십 년 좋았던 일, 즐거웠던 에피소드 이런 거, 네, 전부 다 상관이 없어요.
그쵸. 좋았던 일, 재밌던 일, 슬펐던 일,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경험담을 써 주시면 저희가 이제 뽑아가지고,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채팅창에도 좋고요.
네,
또 전화 김봉희 사장님 카톡도 좋고요.
네,
그날 다 써주시면은 저희가 삼십 명을 채택하기 때문에 선물이 조금 빵빵하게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많이들 이렇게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Sunrider 가족 여러분께 저희들도 일 년에 한 번 이렇게 보답할 수 있는 이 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꼭 그날 기억하시면서 저희들 끊임없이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케이크를 한번 김봉희 사장님 너무 먹고 싶었는데 한번 먹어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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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먹는 거군요.
네. 네네.
네, 네,
그래서 한번, 네, 이거를 조금, 네, 잠깐 치워놨다가, 네, 일단 케이크를 한번 잘라볼게요.
네, 네,
저희가 잘라보고, 오, 예상, 예사롭지 않습니다.
네,
김봉희 사장님.
네.
네, 정말 좀 삐뚤하게 잘라졌는데도 이해하시고요. 네, 네.
아유, 괜찮아요. 제 쪽이 작네요.
아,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자르다 보니까 이렇게 자르는데 한 번 더 잘라주시죠.
아이고, 네, 네, 제가 이쪽을, 네, 제가 이쪽을 조금 자르고,
네. 아유, 제가 잘못 잘라. 이거, 이거 조금, 이거 한번, 이거 일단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아, 일단 먹을까요?
어느 정도인지.
네,
어, 오.
네. 이게,
네네네네. 제가 잘 잘랐어야 되는데, 조금, 제가 조금 못 잘랐어요.
네, 이쪽이 조금, 음, 네, 음,
어, 이건 좀 그러면은, 네, 요렇게 해서 제가 먹어주고요.
네, 음, 음.
음, 음. 빨리 드셔보세요, 김봉사님.
일단은 너무나 잘 됐어요.
네, 심각해요. 너무 심각하게 맛있어요.
네, 밥솥으로 했다는, 음,
진짜 심각해요. 네네네. 음,
음,
음.
맛있네요.
와. 설탕 안 들어갔고, 그죠?
음,
밀가루 안 들어갔고, 제가 오늘은 두부를 좀 이용해서 해봤거든요.
음,
거의 살살 녹는데요?
음,
음.
정말 부드러워요. 음,
와, 부드럽고 많이 달지 않으면서 어, 진짜 맛있네요.
음,
진짜 많이 진짜 건강식 케이크 같아요.
맞아요. 네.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Good tidings we bring to you and your kin. Good tidings for Christmas.
아, 케이크 정말.
아, 정말 벌써 반이 없어졌어요. 음, 네.
그리고요, 좀 아껴 먹었어요. 나눠 먹으려고.
음,
네, 그리고 밥통으로 끝내주네요.
맞아요.
와, 그리고 정말 건강식 담, 케이크 만들어졌거든요.
네.
원래 크리스마스 때는 달달한 걸 만들어야 되는데 건강식을 좀 만들었어요.
네. 음,
왜냐면 밥통에는 누구나 해먹을 수 있으니까.
맞아요.
그래서 꼭 내가 지금 드리는 그거보다도 고구마 넣어도 되고 마음대로 넣고 싶은 거 넣고 단백질 넣고 계란 넣고 그냥 버무려, 버무려 가지고 네, 취사 누르시면 돼요.
음, 네. 그냥 밥하듯이 그냥 취사 버튼 누르면 돼요. 맞아. 네.
취사 한 번 안 되면 취사 두 번, 두 번 안 되면 세 번.
음, 네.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저도 요즘에 이렇게 빵을 만들어 보고 하다 보니까 너무 간단하다는 거 계속 깨닫고 있거든요.
네. 음, 네.
네, 저희들이 이제 맞춰볼까요, 김 선생님?
네.
네, 또 더 좋은 모습으로 또 찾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만 맞춰볼까요?
네. 네.
오늘 행복하게 보내세요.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